일요일인 오늘 쾌청한 가을 하늘을 보이겠습니다. 9시 현재 미세먼지와 초미세먼지는 모두 좋음에서 보통 수준 보이겠는데요. 비교적 원활한 대기 확산이 이뤄지면서 좋음에서 보통 수준 이어지겠지만 중서부 지역에서는 대기 정체로 인해 초미세먼지 농도가 한때 나쁨 수준을 보이는 곳이 있겠습니다. 그럼 좀 더 자세한 시간대별 미세먼지 예보를 알아보겠습니다. 12시 이후 중부지방의 미세먼지는 좋음에서 보통 수준이 계속되겠는데요. 남부지방의 미세먼지는 대체로 좋음 수준 이어지겠습니다. 월요일인 내일은 대기 정체로 인해 중서부 지역을 중심으로 초미세먼지 농도가 다소 높으니까요. 최신 미세먼지 정보 참고해 주시고 이후 다시 원활한 대기 확산을 보이면서 청명한 가을 하늘을 보일 것으로 전망됩니다. 또한 일교차가 크게 벌어지니까요. 외출하실 때는 옷차림에 꼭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미세먼지 예보였습니다.